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은 이번 선거에 앞서 농업이 미래산업으로 성장할 수 있게 대폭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농업 직불 예산을 5조 원으로 늘리고 농업 예산도 확충하겠다고 약속했는데요. 이에 농업계에서는 새 정부가 펼칠 농정에 대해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윤 당선인이 내건 농정 공약으로는 어떤 게 있는지 손현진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농업직불금 예산을 5조 원으로 2배 이상 늘리겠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은 앞서 2조 4천억 원 규모인 공익직불제 예산을 크게 늘리겠다고 밝혀 농민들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중소가족농의 소득을 안정시키고 직불금 지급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선택직불제는 청년농 직불과 식량안보 직불, 탄소 중립 직불 등으로 확대하고 고령 중소농에게 월 50만 원의 농지 이양 직불금을 지급하겠다고도 말했습니다. 또 비료값 인상 차익 지원을 확대해 농가 경영 부담을 낮추고 농촌 인력중개센터 제도 보완과 외국인 근로자 단기 취업 비자 제도 개선을 통해 농촌 인력난을 해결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농촌 고령화 대책으로는 청년농 3만 명 육성을 위한 전담 조직 신설과 청년농 대상의 공공농지 우선 배정 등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윤 당선인은 농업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맞춤형 농업정책을 펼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이라도 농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농업인의 소득과 권익을 모두 향상시키는 맞춤형 농업정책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제가 차기 정부를 맡게 되면 농업, 어업, 축산 정책과 그 예산을 대통령이 직접 확실하게 챙기겠습니다.
윤 당선인은 농림축산식품업의 국가경제 기여도에 맞게 농업 예산을 늘리겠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한국농업경영인 중앙연합회 등 농민단체들은 윤 당선인에게 축하의 뜻을 전하는 한편 농업농촌의 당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정책을 당부했습니다. 농자재 비용과 인건비 상승으로 어려운 농민을 위한 소득 안정 방안, 농촌 소멸과 식량 안보 문제의 근본적 해결 방안에 대한 요구가 높은 상황입니다. 농축산물 수급 안정을 통한 생산비 보장 대책을 마련하고 초대형 자유무역협정인 CPTPP 가입을 철회해달라는 주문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직불 예산 5조 원 확충 등 후보자 시절 제시했던 농정 공약이 국정 운영에 반드시 반영될 수 있도록 힘써줄 것을 당부드리며 주요 농정 과제 해결을 위해서 적극 협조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5년간의 국정 청사진을 그려낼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부터 농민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해야 한다는 필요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윤 당선인 스스로 현장 중심의 농정을 추진하겠다고 약속한 만큼 피부에 와닿는 정책을 펼쳐달라는 농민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NBS 손현진입니다.